자, 세 번째 요리, 물 없이 만드는 수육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자, 이건 맨 냄비 밑바닥에 이 정도 크기, 응, 이 정도 크기요. 어, 너무 얇게 썰었어요. 좀, 좀 더 두께 바닥에 깔아줄 거예요. 조금 두툼하게 썰어서 바닥에 깔아주시면 되고요. 네, 이렇게 냄비 바닥에 양파를 깔아주시고, 그 다음에 대파, 대파를 양파 위에 깔아주시고, 그 위에 고기를 고기를 올릴 건데요. 지방 부위가 위를 보도록, 또 마늘, 마늘을 위에 넣고, 딱히 다른 양념은 없어요. 이대로 뚜껑을 닫고 센 불에 십 분 정도 끓이시다가 나머지 사십 분을 약불에서 끓여주시면 됩니다. 뚜껑을 닫고 센 불에 십 분 정도 끓이시다가 약불에 사십 분을 더 끓이시면 완성됩니다. 자, 국물 없이 만드는 보쌈 수육이 같이 완성이 되었어요. 얇게 썰어보도록 할게요. 얇게, 얇게. 보시면 물 없는 수육도 안에 다 예쁘게 잘 익긴 했어요. 근데 이게 그 야채 냄새 많이 나죠?
한번 먹어볼까요? 음,
맛있어요?
약간
이거는 나중에 데코 다 하고 한번 이야기하도록 하죠. 먹어보도록 하죠. 자, 이렇게 예쁘게 잘 썰어볼게요.
오, 맛있네요.
썰어봤고요.
네.